아이몰 등 전자상거래 플랫폼을 통해 반입된 카품들이 대량으로 적발되었습니다. 여기에는 고가 시계의 부품부터 K팝 아이돌 굿즈를 모방한 상품까지 다양한 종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김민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내 유명 아이돌 그룹의 사진이 담긴 포토카드와 이들의 얼굴이 새겨진 사진첩입니다. K팝 인기에 힘입어 판매되는 굿즈로 이는 소속사에서 제작한 정품이 아닙니다. 국내 유명 제조업체의 브랜드와 동일한 블루투스 이어폰과 정품인 것처럼 포장된 충전기, 국내 유명 선글라스까지 다양한 카품들이 중국에서 들어왔습니다. 이 가품들은 소재 사용에 있어서 질감이 다르거나, 한글로 된 부분에 차이가 있으며, 인쇄 상태도 불량합니다. 올해 4월부터 지금까지 세관은 집중 단속을 통해, 지식재산권을 침해한 이른바, 짝퉁 물품 4만 9천여 점을 적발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30% 증가한 수치입니다. 위조된 제품들은 대부분 중국의 온라인 커머스를 통해, 국내에 반입된 것으로, 판매 출처를 추적한 결과, 타오바오, 알리익스프레스, 1688, 캄 타이몰 등에서 유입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관계자는, 지식재산권 침해 제품들이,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에 대한 단속을 더욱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세관은 해외 직구를 통한 위조 상품 반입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세관 엑스레이 검사를 강화하는 한편 인천공항과 평택, 군산 등 주요 세관과 적발 정보를 공유할 방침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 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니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